머리가 지금 이런 상태라서 대박적. 여러분 안녕하세요, 썬키입니다. 오늘은 셀프 매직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왜 갑자기 셀프 매직을 결심하게 됐냐면, 미용실에 가면 최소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 깨지는 거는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앞머리만 매직을 해보자. 앞머리만 매직을 하고 뒷머리는 그냥 묶고 다니면 되겠다. 매직약을 훨씬 싼 값에 구매를 해서 오늘은 한번 셀프 매직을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머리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한번 빗질을 해볼게요. 어, 머리 좀 봐. <laughs> 바야바 같네요. 아무튼 머리가 지금 이런 상태라서 앞머리를 오늘 매직하는 게 <laughs> 어떻게 목표입니다. 어쩔? 음. 매직하기 전에 주의해야 될 게 또 앞머리다 보니까 한 번 손상이 되면 진짜 큰일 나요. 그래서 미리 공부를 좀 많이 하고 다른 사람들의 경우의 수를 많이 보고 나서 이제 시도를 하려고 합니다. 머리 하려고 안방으로 왔고 사용 설명서가 있는데 요대로 그대로 할 거예요. 제가 사용하는 상품은 요 제품입니다. 그래서 펌이 잘 될 수 있도록 샴푸 해주시길 바랍니다 했고, 샴푸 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어, 타올 드라이 정도만 했고요. 여기 보면 먼저 테스트하라고 나와 있거든요. 모발 테스트. 젖은 모발 한 가닥을 갖고 모근 쪽이 아닌 모발 아래쪽 약 오 센티미터를 양손으로 잡고 천천히 당겨줍니다. 어, 매직한 머리치고는 잘 돌아오는데? 이 정도면은 건강한 거 아닌가 싶어요. 헤어 손상도 자가 테스트. 모발 몇 가닥에 안 되는 펌제. 펌제를 묻혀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이게 한번 연화 테스트를 해서 되는지 볼 거예요. 펴지는지 아니면 타는지. 자, 오 분. 지금까지 한 이십 년 매직하면서 제가 한 번도 오 분이나 십 분 만에 끝난 적이 없어요. 연화 작업이. 저는 한 십오 분 놔둬야 될 것 같아요. 되고 있는 걸까? 왜 이렇게 휘어지는 걸까? 일단 제 생각에는 전 많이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쬐깐 바르니까 머리가 그냥 똑같이 이렇게 돼. 어쩐지 선생님들이 약이 부족하다고 하는 이유가 있었구나. 기다리는 동안 팔뚝 안쪽에 알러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별 반응은 없습니다. 그래서 십오 분 연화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요. 어, 매직 이제 시작해볼게요. 그래서 먼저 이제 트리트먼트부터 하라고 하니까 트리트먼트 먼저 하고 오겠습니다. 트리트먼트 십오 분 지났고요. 감아주겠습니다. 자, 이제 펌제를 도포를 할 거예요. 두피에는 최대한 닿지 않게 건강한 머리부터 발라줍니다. 위아래를 머리를 나눠서 먼저 아래부터 바르고 위에 발라줄게요. Before 머리 이렇습니다. 두피에 최대한 안 발리게 뒷머리를 빼겠습니다. 웬만큼 약 발라서는 펴지지가 않더라고요. 이대로 십 분 정도 기다려볼게요. 연화를 십일 분 좀 넘게 했는데 악성 곱슬일 때는 빗질해보고 웨이브가 없어지면 적절히 연화가 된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웨이브가 없어졌으니까 이게 또 너무 심해도 머리가 타버릴 수 있으니까 빨리 씻고 오겠습니다. 네, 머리를 감고 왔고요. 벌써 많이 펴졌죠, 그죠? 어, 너무 신기하다. 미끌거리는 느낌 없이 네, 샴푸 트리트먼트 안 했고요. 드라이 하기 전에 에센스를 발라주면서 드라이 할게요. 오, 진짜 아까랑 완전 다른 거 보이시죠? 쭉! 이제 머리를 펴보려고 하고요. 음. 그래서 온도는 백육십 도로 했어요. 혹시나 탈까봐 싶어서. 됐고 윗머리 지금은 잘 펴졌네요. 음. 성공. 아까 그 난리 브루스 이 머리를 생각하면은 거의 직모에 가깝습니다. 근데 이 안에 앞머리를 좀 펴볼게요. 빨리 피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앞으로 넘기고. 오! 성공적이야, 매직. 대박적. 애프터입니다. 완전 성공적. 이틀 뒤에 머리 감고 다시 올릴게요. 매직하고 이틀째 머리를 감았고 지금 컨디셔너 해서 그냥 찬바람으로 말리기만 했거든요.
네, 보시면 앞머리 매직은 성공적으로 된 것 같습니다. 아니, 진작 이렇게 할 걸 그랬잖아. 여기다가 드라이 한번 해주면 좀 더 직모처럼 될 것 같거든요. 볼륨도 더 생기고. 근데 요즘 장마고 해가지고 너무 습해서 밖에 나가면 딱 달라붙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그냥 모든 여자들이 다 그렇지 않나? 그래서 이렇게 앞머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훌륭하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이렇게 이틀 뒤에 머리 감았을 때도 매직 풀리지 않고 잘 되어 있다는 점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사용한 제품이 이거고요. 뭐 광고 그런 거 아니고 그냥 리뷰가 있길래 한번 이걸 사봐서 했는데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 다른 매직약들은 일 제, 이 제가 따로 있고 아시다시피 연화를 한번 하고 중화를 해야 되는데 얘는 한 번만 연화를 하고 씻어내고 고데기로 프레스를 하면 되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그 시세이도 약인가? 제가 리뷰 봤을 때 두피에, 두피나 피부에 살짝 묻었는데 진짜 피부가 타들어가는 줄 알았다. 뭐 며칠 동안 너무 아팠다. 이런 리뷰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얘는, 얘도 좀 따끔거리긴 해요. 근데 뭐 매직 끝날 때까지 충분히 참을 수 있을 정도의 따끔함? 전문가가 아니니까 막 백 퍼센트 안 묻게 하기는 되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근데 조금 묻었을 때도 얘는 막 미친 듯이 따갑지 않았다? 그 미친 듯이 따갑다는 게 결국 몸에 별로 좋지 않은 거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얘를 추천을 하고 싶어요. 잘 썼습니다. 아무튼 상태가 이렇게 잘 됐다는 거? 음. 그 before랑은 완전 다르죠, 그죠? 음. 집에서 앞머리 정도는 매직 충분히 할 수 있다. 너무 돈 많이 들여서 미용실 가서 하지 말라. 라는 저의 비디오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설명서가 시키는 대로 꼼꼼히 미리 보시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 것도 글 많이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그대로, 그대로만 하면 되니까. 그리고 매직 많이 하신 분들은 이미 알 거야. 내 머리가 어느 정도 약을 발랐었고 선생님들이 어느 정도 기다렸었고 이거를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연화를 한 번 하고 끝난 적이 없어요. 심지어 열을 가하더라도 한 번 더 했다니까? 그러니까 저는 연화할 때 아, 십 분 이상은 무조건 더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었고, 약도 그냥 바르면은, 그러니까 일, 그냥 조금만 바르면은 그냥 요렇게 돼. 이렇게 안 되고. 그래서 약을 엄청 충분히 발라주는 게 저한테는 관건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집에서 매직 쉽게 해보세요. 저는 이쪽 머리도 엄마 오시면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고물가 시대에 돈 쓰지 않기 챌린지 저와 함께 하시죠. 매직편 안녕!